눈으로 보면서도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을 후진국으로 생각하고 우리만의 전통 방식이 좋다는 캐나다 사람들이 하나둘 자신들의 집을 부셔버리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처음에는 한국 방식을 인정할 수 없다며 격하게 반대하던 그들이 단 몇 시간 만에 수십 년 동안 살던 보금자리를 내려놓고 한국의 방식을 받아들였다는 소식이죠. 캐나다 현지에서도 이 사건으로 발칵 뒤집혔고 정부에서도 주목하기 시작했다는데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레아, 다음 주에 한국 출장이야. 포스코 인터내셔널과의 미팅이 잡혔어. 팀장님의 갑작스러운 통보에 저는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아시아라니, 그것도 한국이라니. 작년 중국 출장의 악몽이 떠올랐죠. 베이징 공항에서 당한 사기, 레스토랑에서 목격한 비위생적인 환경, 그리고 귀가 아플 정도로 시끄러웠던 현지인들의 대화 소리까지. 왜 하필 제가요? 신입인 브라이언을 보내면 안 될까요? 브라이언은 아직 경험이 부족해. 내가 가야 해. 마지못해 수락했지만 마음은 무거웠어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뉴스에서 북한과의 갈등 소식으로만 들었을 뿐 별다른 인상이 없었거든요. 중국이나 일본처럼 영향력 있는 나라도 아니었고요. 하지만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들이는 순간 제 선입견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깔끔하고 현대적인 시설, 질서정연한 승객들의 동선, 그리고 무엇보다 친절한 공항 직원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혹시 레아 윌슨 씨신가요? 정장 차림의 한 남자가 제 이름을 부르며 다가왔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한민준 대리라고 했죠. 깔끔하게 다듬어진 헤어스타일, 세련된 정장 맵시, 그리고 무엇보다 진중하면서도 부드러운 말투가 첫인상부터 좋았어요. 네, 맞아요. 반갑습니다. 악수를 건네는 순간 이상한 설렘이 느껴졌습니다. 본래 이번 출장의 목적은 선적 실수로 인한 문제를 따지기 위해서였는데 민준 씨의 모습을 보니 화를 내기는커녕 말문이 막혀버렸죠. 먼저 저희 실수로 불편을 끼쳐 정말 죄송합니다. 호텔로 모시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에 오르면서 서울의 야경이 펼쳐졌어요. 반짝이는 도시의 불빛들, 깔끔하게 정돈된 거리, 그리고 곳곳에 보이는 첨단 기술의 흔적들까지 중국에서 보았던 혼잡하고 무질서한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죠. 생각보다 서울이 굉장히 현대적이네요. 아, 처음 오신 거예요? 앞으로 며칠 동안 서울의 여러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민준 씨의 말에는 자부심이 묻어났습니다.
그의 설명을 들으며 서울 곳곳을 둘러보니 한국에 대한 제 편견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어요. 내일 본사에서 미팅하기 전에 오늘 저녁 시간 되시면 한국 음식 한번 대접하고 싶은데요. 민준 씨의 제안에 저는 망설임 없이 승낙했습니다. 비즈니스적인 만남이라고 생각했지만 가슴 한켠에서는 이상한 설렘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그가 이끄는 대로 한 식당으로 들어섰을 때 제 인생이 크게 바뀌게 될 줄은 몰랐답니다. 숯불향 가득한 고기구이, 알록달록한 반찬들, 그리고 무엇보다 정갈한 식사 예절까지 모든 것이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중국 음식점에서 경험했던 어수선함은 찾아볼 수 없었죠. 한국은 정말 제가 알던 것과 너무 다르네요. 앞으로 더 많은 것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민준 씨의 미소에 저도 모르게 마음이 설렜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우리의 만남은 단순한 비즈니스 관계를 넘어 무언가 특별한 것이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었어요. 처음에 출장은 일주일이었지만 어느새 한 달째 한국을 오가고 있었어요. 회사에는 후속 미팅이 많다는 핑계를 대며 말이죠. 사실 민준 씨와 보내는 시간이 너무나 즐거웠거든요. 레아 씨, 우리 이러다 들키는 거 아닐까요? 카페에서 만난 민준 씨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어요. 맞아요. 우리는 비밀 연애 중이었죠. 경쟁사라고 할 수 있는 회사끼리의 로맨스가 알려지면 곤란할 테니까요. 괜찮아요. 제가 잘 핑계를 대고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마음 한켠에서는 불안했어요. 이런 장거리 연애가 언제까지 계속될 수 있을까? 하지만 민준 씨의 진지한 눈빛을 보면 모든 걱정이 사라졌죠. 사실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민준 씨의 갑작스러운 고백에 커피잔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그동안 우리는 서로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눴지만 가족 얘기까지 하는 건 처음이었거든요. 정말요? 그래도 될까요? 네. 레아 씨가 동의한다면 이번 주말에 부모님을 뵙고 싶은데. 그렇게 시작된 상견례. 서산의 한 시골 마을로 향하는 차 안에서 저는 무척 긴장했어요. 시골이라고 하니 더더욱 걱정되더라고요. 하지만 민준 씨는 자신만만했죠. 우리 부모님은 정말 좋으신 분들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마을에 도착했을 때 첫 인상은 아담하다였어요. 도시의 화려함은 없었지만 정갈하게 정돈된 마당과 깔끔한 집 구조가 인상적이었죠. 현관문을 열자마자 신발을 벗으세요 라는 말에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캐나다에서는 실내에서도 신발을 신고 다니는 게 일반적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머, 이게 뭐예요? 맨발로 방바닥에 발을 디딘 순간 놀라운 감각이 전해졌어요.
따뜻하고 포근한 기운이 발바닥을 통해 온몸으로 퍼져나갔죠. 마치 따뜻한 물속에 발을 담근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아, 온돌이요. 한국의 전통 난방 방식이에요. 민준 씨가 웃으며 설명해 주었어요. 바닥 전체를 데워서 방을 따뜻하게 만든다니 정말 놀라웠죠. 우리 집의 벽난로와는 완전히 다르네요. 이렇게 따뜻할 수가. 시골 마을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현대적인 편안함이 있다니 신기했어요. 게다가 이게 수백 년 전부터 내려온 전통 기술이라는 게 더욱 놀라웠죠. 우리나라는 삼국시대부터 온돌을 써왔어요. 지금은 현대식으로 발전했지만 원리는 같죠. 민준 씨의 부모님은 정말 다정하셨어요. 특히 어머님은 제가 한국 음식을 잘 먹는다며 기뻐하셨죠. 처음에는 긴장했던 분위기가 어느새 화기애애해졌어요. 다음엔 캐나다에 계신 레아 씨 부모님도 뵙고 싶네요. 시아버님의 말씀에 저는 살짝 긴장됐어요. 우리 집의 벽난로와 이곳의 온돌이 너무나 달랐거든요. 하지만 그보다 더 걱정되는 건 아버님, 어머님. 사실 레아 씨와 결혼하고 싶습니다. 민준 씨의 갑작스러운 프로포즈에 모두가 놀랐어요. 저는 얼굴이 붉어졌고 부모님은 잠시 말씀을 잊으셨죠. 그래. 우리도 민준이가 레아 씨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 눈치챘단다. 레아 씨는 어떠신가요? 시어머님의 따뜻한 미소에 저는 눈물이 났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여 주실 줄은 몰랐거든요. 네. 저도 민준 씨와 함께하고 싶어요. 그렇게 우리의 결혼이 결정됐어요. 다음은 제 부모님을 설득해야 했죠. 캐나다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민준 씨는 계속 긴장한 모습이었어요. 우리 부모님도 분명 민준 씨를 좋아하실 거예요. 하지만 실제 만남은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캐나다의 추운 겨울, 벽난로 앞에서 이루어진 만남에서 문화적 차이가 크게 드러났거든요. 한국에서 오셨다고요? 한국은 아직 많이 발전이 필요한 것 같던데. 아버지의 무심한 한마디에 민준 씨의 표정이 굳었어요. 하지만 그는 놀라운 침착함으로 대화를 이어갔죠. 네, 맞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입니다. 삼성, 현대, LG 같은 세계적인 기업들도 모두 한국 기업이고요. 점차 대화가 깊어지면서 부모님의 표정도 바뀌어 갔어요. 특히 민준 씨가 자신의 회사가 전 세계 무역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설명했을 때는 아버지도 감탄하셨죠. 정말 놀랍네요. 제가 편견을 가지고 있었나 봅니다.
그렇게 양가의 허락을 받아낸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되었어요. 서로 다른 문화, 서로 다른 배경, 하지만 그 차이가 오히려 우리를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았죠. 캐나다에서의 결혼식은 양가 부모님들의 기대와 달리 조용하게 치러졌어요. 하지만 그만큼 소박하고 따뜻했죠. 특히 민준 씨가 준비한 깜짝 이벤트가 모두의 마음을 녹였어요. 이제부터 제가 부르는 노래를 들어주세요. 민준 씨가 갑자기 마이크를 잡더니 한국 가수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한국어로 된 노래였지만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에 하객들 모두가 감동했죠. 저는 그 자리에서 울컥했어요. 여보, 이런 노래는 언제 연습한 거예요? 당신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죠. 결혼식이 끝나고 우리는 밴쿠버 교외의 작은 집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했어요. 회사는 제가 한국 지사로 옮기는 것을 반대했거든요. 하지만 민준 씨는 오히려 반겼어요. 레아, 우리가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캐나다에서 살면서 한국 문화도 알리고 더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신혼생활은 달콤했어요. 특히 민준 씨가 매일 아침 한국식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웠죠. 된장국의 구수한 냄새가 부엌에 가득할 때면 이게 진정한 행복이구나 싶었어요. 여보, 이런 요리는 어디서 배웠어요? 우리 어머님께요. 결혼하기 전에 몰래 레슨 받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뜻밖의 소식을 들었어요. 직원 복지 차원에서 동유럽 여행 티켓을 제공한다는 거였죠. 와, 이거 정말 좋은 기회인데. 부모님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민준 씨의 제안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정말요? 부모님이 좋아하실까요? 당연하죠. 제가 계획이 하나 있어요. 민준 씨의 눈빛이 반짝였어요. 그때는 몰랐지만 그가 정말 대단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는 걸 나중에야 알게 됐죠. 부모님은 여행 제안을 기쁘게 받아들이셨어요. 특히 어머니는 오랜만에 유럽 여행에 설레하는 눈치셨죠. 정말 고마워, 레아. 이런 선물을 준비하다니. 사실은 민준 씨의 아이디어예요, 어머니. 부모님이 떠나시고 나서야 민준 씨는 자신의 계획을 털어놓았어요. 여보, 사실 장인어른 장모님 댁을 온돌로 바꾸려고 해요. 뭐라고요? 어머, 그게 가능해요? 네, 이미 시공업체와 상담도 마쳤어요. 2주면 충분하대요. 깜짝 놀랐지만 한편으로는 설레었어요.
부모님이 그동안 벽난로 생활에 불편함이 많으셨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특히 겨울마다 장작을 패고 옮기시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 안쓰러웠죠. 하지만 비용이. 걱정 마세요. 제가 모아둔 돈으로 할 수 있어요. 공사는 일사천리로 진행됐어요. 민준 씨가 선택한 업체는 캐나다에서 한국식 온돌 시공을 전문으로 하는 곳이었죠. 특히 놀라웠던 건 현대식 온돌 시스템을 도입하면서도 한국의 전통적인 온돌의 장점을 살린다는 거였어요. 이건 단순한 바닥 난방이 아니에요. 한국의 온돌은 열을 오래 품고 은은하게 발산하는 특별한 기술이 있거든요. 작업자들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다시 한번 한국의 기술력에 감탄했어요. 특히 전통 기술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부분이 인상적이었죠. 여보, 이렇게까지 해도 될까요? 당연하죠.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효도 아닐까요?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 우리는 매일 밤 상상했어요. 부모님이 돌아오셔서 보일 반응, 따뜻한 바닥에 놀라실 모습, 그리고 무엇보다 더 이상 장작을 패지 않으셔도 된다는 사실에 기뻐하실 모습을요. 장인어른이 처음에는 화내실 수도 있어요. 알아요. 하지만 곧 좋아하실 거예요. 제 부모님도 처음에는 반대하셨잖아요. 시간이 흘러 공사가 거의 마무리될 무렵 저는 문득 깨달았어요. 이게 단순한 난방 공사가 아니라는 걸요. 이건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순간이었던 거죠. 여보, 고마워요. 정말 특별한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우리 가족이 더 따뜻해질 거예요. 말 그대로요. 민준 씨의 농담에 웃으며 저는 부모님의 귀가를 기다렸어요. 이제 곧 우리 가족의 삶이 더욱 따뜻하게 바뀔 거라는 설렘과 함께요. 레아, 민준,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니? 동유럽 여행에서 돌아오신 부모님의 첫마디였어요. 현관문을 열자마자 느껴지는 따뜻한 온기에 놀라신 거죠. 특히 아버지의 표정이 심각했어요. 우리 집을 도대체 왜? 하지만 말씀을 마치기도 전에 어머니가 신발을 벗고 맨발로 바닥을 밟아보셨어요. 어머나, 이게 뭐지? 어머니의 놀란 표정이 점차 기쁨으로 바뀌는 걸 보며 안도했어요. 민준 씨가 내 손을 꼭 잡아주었죠. 장모님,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렸던 온돌이에요. 한국의 전통 난방 방식이죠. 아버지는 여전히 못마땅한 표정이셨어요. 수십 년간 써온 벽난로를 없애버렸다는 사실이 큰 충격이었나 봐요. 하지만 우리 집의 전통은. 아버지, 잠시만 바닥에 앉아보세요. 제가 조심스럽게 제안했어요. 아버지는 마지못해 바닥에 앉으셨는데 그 순간 표정이 미묘하게 변하기 시작했죠. 이상하네.
따뜻하면서도 불쾌하지 않아. 어머니는 이미 거실 이곳저곳을 다니며 탄성을 내뱉고 계셨어요. 레아, 이거 정말 대단하다. 마치 온 집이 포근한 담요처럼 감싸주는 것 같아. 민준 씨가 천천히 설명을 시작했어요. 이 시스템은 한국의 전통 온돌을 현대화한 거예요. 바닥 전체를 은은하게 데워서 실내 전체를 따뜻하게 만들죠. 게다가 에너지 효율도 벽난로보다 훨씬 좋습니다. 아버지의 관심이 갑자기 높아졌어요. 은퇴하신 후로 매달 나가는 난방비가 큰 고민이었거든요. 네, 장인어른. 기존 벽난로보다 약 40% 정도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요. 게다가 더 이상 장작을 패실 필요도 없고요. 그 말에 아버지의 표정이 확 펴졌어요. 지난 겨울 장작을 패다가 허리를 다치신 적이 있었거든요. 정말 장작이 필요 없다고? 네, 완전 자동화된 시스템이에요. 온도 조절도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고요. 어머니가 갑자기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레아, 민준. 정말 고마워. 이런 선물을 준비하다니. 그때였어요. 옆집의 메리 아줌마가 방문을 두드린 건, 레아, 너희 집 굴뚝에서 연기가 안 나서 걱정됐어. 괜찮은 거니? 메리 아줌마는 우리 집에 들어오자마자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어머나, 이렇게 따뜻한데 난로가 없네. 그렇게 시작된 온돌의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나갔어요. 주말이면 이웃들이 하나둘씩 구경을 오기 시작했죠. 와, 정말 신기하네요. 이게 한국의 기술이라고요? 우리 집도 이렇게 바꾸고 싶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캐나다 현지 건설업체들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우리 집을 시공한 한국계 업체는 갑자기 문의 전화가 폭주했다고 하더라고요. 레아, 너희가 시작한 일이 큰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어. 아버지는 이제 동네 이웃들에게 온돌 시스템을 자랑하는 게 일과가 되어버렸어요. 특히 에너지 효율 데이터를 보여주며 설명하시는 모습이 너무 즐거워 보이셨죠. 이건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니야. 한국의 지혜가 담긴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어느 날은 지역 신문사에서 취재를 왔어요. 한국의 전통 난방 시스템, 캐나다를 따뜻하게 물들이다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죠. 민준 씨의 부모님도 이 소식을 듣고 무척 기뻐하셨어요. 우리 며느리가 한국의 문화를 이렇게 잘 알리고 있다니 정말 자랑스럽구나. 시어머님의 말씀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부모님을 위한 선물이었는데 이제는 두 나라의 문화를 잇는 다리가 되어가고 있었거든요. 여보, 우리가 해냈어요. 민준 씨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어요. 그의 눈에도 자부심이 가득했죠. 네, 우리 함께요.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창밖에는 눈이 내리고 있었지만 우리 집은 따뜻했어요. 온돌이 전해주는 포근한 온기처럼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 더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내고 있었죠. 이제 우리 동네에서는 매주 새로운 집이 온돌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어요. 한국의 전통이 캐나다의 새로운 표준이 되어가는 걸 보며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어요. 문화의 차이는 벽이 아닌 새로운 가능성의 문이라는 걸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